할렐루야. 오늘 또 거룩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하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때의 영적 각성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일입니다. 요즘에 우리가 신앙을 지키기가 점점 어려워져 가고 있어요. 사탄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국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특히 대구 경북 지역이 신천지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제 경산에 있는 이 목사님하고 전화 통화하는 중에 완전히 암흑이래요. 암흑. 밖에는 사람 한 사람이 다니지도 않고요. 그런데 놀라운 이야기를 하는데 경산에 대학교가 몇 개가 있는데 대학교 학생들 중에 삼분의 일이 신천지가 얼마나 포섭을 했는지 삼분의 일이 전부 다 신천지라는 거예요. 지금. 젊은 학생들이 신천지에 미혹되어 있어요. 너무나도 걱정을 하는 모습을 들었어요. 우리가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전쟁에는요, 반드시 이겨야 돼요. 전쟁에 지면 그 결과는 너무나도 비참하다는 거예요. 이 왜 비참하냐? 이긴 편에 종이 되어야 되거든요. 포로가 되어야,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주일은요, 성수 차원을 넘어서 사수를 해야 하는 겁니다. 사탄이 가장 먼저 공격하는 것이 뭐냐? 첫 번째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사탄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 문제를 야기시키면서요, 전국이 교인들이 지금 어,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뭐 방송으로 예배드리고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져요. 어떻게든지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온갖 그럴듯한 핑계를 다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사탄의 공격은요, 처음부터 큰 시험을 주는 것이 아니에요. 사탄의 시험 단계를 보면요, 처음에는요, 이 교회에서 새벽 예배 못 드리게 하는 게 첫 번째 그들이에요. 그 다음에는 구역 예배나 저녁 예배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요. 그러다가 결국 주일날까지 빠지게 만들어요. 주일날 한번 빠지고 나면요, 그 다음 주일에는 또 빠져야 할 일이 반드시 생긴다는 겁니다. 이것이 사탄의 전략 전술이에요. 요즘에는 주일 성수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나 가볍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일날 낮 시간만 예배에 참석하면 다 되는 줄 알고 있어요. 대부분의 이, 교, 이 도시에 있는 교인들은요, 몇 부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가 편리한 시간에 나가서 예배를 드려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오후 예배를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희가 삼월부터 오후 예배를 드리려고 이 공지를 했었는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오후 예배를 당분간 또 중단하고 안정이 되면 그때부터 오후 예배를 드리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뭐 도시 교인들 전체가 다 똑같이 그런 건 아니에요. 도시 교회도요, 철저하게 새벽부터 밤중까지 주일 성수하는 교인들이 얼마든지 있어요. 공연히 되지 못한 송아지가 엉덩이에 뿔난다고요. 뭐나 좀 안다고, 좀 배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잘난 체하고 이와 같이 잘못을 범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중국 우한 독감이라든지 더구나 바이러스의 그 집단 감염된 사이비 집단이요, 전국 교회로 흩어져서 예배에 참여하려 한다는 소식을 접하면서 참으로 기도할 제목이 너무나 많구나. 마음이 참 무겁기도 합니다. 의사협회가요, 경고를 했어요. 이번 바이러스가 있으면서 의사협회가 경고를 하면서 모든 것은 초기 대응의 잘못이라는 겁니다. 위기를 심각하게 심각으로 격상해서 나라의 문을 통제해야 한다.
통제하지 않으면 손 쓸 수 없는 상황에 이를 거다 이렇게 경고했는데, 정부에서는 질병의 전문가 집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요, 바이러스의 감염의 근원지에 있던 사람들, 그리고 바이러스 균에 감염되어 있는 근원지에 있던 사이비, 사이비 집단이 그 수많은 사람들을 격리한다거나 사전에 차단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무 대책 없이 국내에 유입을 시킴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국내의 모든 백성들을 질병의 구렁텅이로 넣어버리고요, 수천 명이 코로나 질병에 감염되게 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등 세계적으로 코로나 질병의 원산지인 것처럼 취급받게 하고요, 우리 국민들이 자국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참으로 한심하고 답답하고 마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이러한 사태를 단순하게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태를 신령한 눈으로 보면요, 이 모든 것이 영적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요, 더욱 천국이냐 지옥이냐, 사느냐 죽느냐 하는 치열한 영적 전쟁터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마지막 때는요, 믿음 지키기가 참으로 어려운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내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육신으로는 어려울 수도 평안하고 안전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멸망의 구덩이로 끌고 가려는 상상할 수 없는 큰 시험의 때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를 위해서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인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 우리가 각성해야 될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몇 가지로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요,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왜 정신을 차리라고 우리에게 말했을까요? 그리고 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만큼 정신 차릴 수 없고 기도하지 않고는 시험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나 그 수법들이 교묘해서 영분별의 은사가 없이는 다 넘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뜨거운 물에 넣은 개구리는요, 뛰쳐나옵니다. 그러나 서서히 온도를 높인 개구리는 죽고 말, 마는 것처럼 사람들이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고 세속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이념적으로 깊은 시험 가운데로 빠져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도요, 하나님의 종들은 위기가 닥쳐옵니다, 피해야 합니다 하고 외쳤는데 사람들은 비웃기만 했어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로 삼십 절에 보면 노아의 때가 때에 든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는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요, 노아 시대만큼, 아니 더했으면 더했지 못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시대나 음행 죄는 있었지만 노아 소돔 시대처럼 음란이 보편화되어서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 시대, 이런 시대를 말합니다. 유흥산업이 발달이요. 유흥산업이 발달된 곳이 어떤 정도는 보통이고요. 우리나라가요, 유럽을 닮아가가지고 유치원, 초등학교에서까지 동성애를 가르치고 남녀 성관계를 가르치고요, 서로가 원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까지 가르쳐서 장려하는 모습으로 나가는 것을 볼 때 참으로 걱정이 됩니다. 또 하나 문제가 있어요. 이슬람의 확산입니다. 폭발적인 인구 증가로 전 세계를 이민으로 이슬람화하고 있습니다. 이들이요, 소수일 때는 한없이 유순하다가 국민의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되면요, 국가를 절단내버리는 악한 집단이 이슬람 집단이에요. 요즘 한국에서 이슬람교가 자기 신의 이름을 알라라고 하지 않고요, 알라를 하나님이라는 호칭을 쓰고 있으니까 이제 정신 차려야 된다는 거죠. 신천지가요, 장막성전이라고 하는 그들의 이름을 쓰지 않고요, 예수교 장로회, 감리교, 침례교 이런 이름을 써요. 교회명, 교회에 그렇게 써놓고 있어요.
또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는 공산주의 위험입니다. 미국의 폼페오 국무장관이 은밀한 중국의 위협 이런 이 제목의 책에서 공개를 했어요. 인구와 돈과 미인계를 이용해서 보이지 않는 중국의 검은 손길이 온 세계를 향하여 뻗치고 있다고 말했어요. 인물의 크기에 따라서 미인계를 통해 수십억, 수백억을 주면은 안 넘어갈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미국이요, 이것 때문에 골칫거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도요, 중국 돈의 위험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정부는요, 미국과는 멀어지고 중국과 친하면, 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처럼 토지 공개념을 하자고 부르짖고 있어요, 정부가. 그 말은 다시 쉽게 얘기하면 사유재산을 포기하는 재산 국유화를 부르짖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걱정되고 있는 것은 이번 사일오 총선이 끝나고 종교는 중국 삼자교회처럼 설교도 국가가 하지 말라는 설교는 하지 못하게 하고 언론의 자유도 통제하겠다고 여당 책임자들이 언론을 통해서 얘기했어요. 이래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들은 잘 분별하시고 국민의 권한을 행사해야 합니다. 주체사상과 기독교는 양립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뿐만 아니라 평화만 외치는 거짓 선지자들의 활동 때문입니다. 그러나 깨어있는 하나님의 참 종들은요, 미래를 경고하고 피하게 했어요. 그러나 참 선지자들의 말을 무시하고 모여든 이스라엘 청년들은 주 칠십 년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 모두 멸망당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강단에서 아무렇게나 통일만 되면 된다고 평화를 외쳐대는 무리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정신 차리고 깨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요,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말합니다. 이 말씀은요, 마지막 때에는 사랑이 없어서 피차 물고 먹다가 멸망하는 일이 많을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보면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하셨습니다. 교회도요, 옛날 같지 않습니다. 조그만 일에도 다투고 법정에서 시비를 가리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은 교회라면 아주 복되고 귀한 교회입니다. 베드로는 사랑을 하되 덮어주는 사랑을 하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마지막 때는 공개하고 까발리는 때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은요, 사랑의 눈을 가지셔야 합니다. 어설프게 배워서 율법의 눈을 가지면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달라고 기도를 우리 가르쳐 주셨어요. 사랑 없는 비판은요, 또 다른 비판을 낳습니다. 상처는 상처를 낳고요, 그 상처는 또 다른 상처를 재생산합니다. 세상이 흉악할수록 누구와도 서운한 관계를 만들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모함하면요, 그 화살이 부메랑이 되어서 자기에게로 돌아옵니다. 탈북민들한테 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니까요, 지금도 북한 학교에서는 그렇다고 합니다. 사랑은 세상을 사는 지혜입니다. 마지막 때를 사는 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지혜로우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면요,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원망이 있었어요. 제자가 더 많아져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 대상에서 빠지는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많아지고 일꾼은 적고 각국에 흩어진 사람들이 모여온 관계로 헬라파 사람들을 잘 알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집사들을 세워서 그 일을 전문적으로 담당하게 했습니다. 어느 지역에서요, 성탄절에 어, 지역 교회 대표자들이 그 지역의 공공기관에 그 선물을 하기로 결의를 했대요. 그래서 이, 그 대, 이 대상자들을 쭉 선정하는데 면사무소를 뺐답니다. 왜 그러냐면 면사무소는 다른 기관보다 형편이 좀 나으니까 빼자 해서 뺐대요. 그래서 그 일을 주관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그렇게 하면 그 면사무소에서, 면사무소에서 시험 듭니다. 구제도 아니고 선물 주는 건데 빼면 기분이 좋겠느냐 하고 말을 했대요. 그런데 그 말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면장이요, 화가 잔뜩 나가지고 와서 퍼, 퍼, 퍼부어대더라는 겁니다. 괘씸하게 생각하게 되면 여러분 큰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대접을 안 하면 안 해도 원망은 듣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소외된 계층이 무슨 일을 저지를지 우리는 모릅니다. 원망의 습관도 여러분 버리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깊이 생각해 보지도 않고 이제는 원망부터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죽은 이유가 원망 때문이었습니다. 원망은요, 불뱀처럼 나타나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멸망하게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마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원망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받은 은사대로 봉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각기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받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말씀합니다. 왜 말세에 은사를 강조하고 있을까요? 세상이 아무리 약해져도 악해져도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길 능력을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씩 나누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락한 중세기에도요, 신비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시대에 그들을 통해서 영혼의 희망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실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무슨 방법이 있든지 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믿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이 말씀은요, 은사가 서로 다르다는 의미와 함께 방해하지 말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상이고 교회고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목사하기도 어렵고요, 장로하기도 어렵고, 집사하기도 어렵고, 성도하기도 어렵습니다. 말세가 되면요, 힘 있는 사람이 다 장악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법을 위반하면서 실세들이 등장하면요, 그것이 그 집단의 마지막 종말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요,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세의 교훈이, 이런 교훈이 주어진다는 것은요, 자기가 부각되는 순간 그 인생은 끝난 거나 마찬가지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써주신 것을 감사해야지, 내가 했다거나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면 그것이 그 인생의 끝이라는 겁니다. 헤롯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다가 충 바이러스에 먹혀 죽었어요. 느부갓네살 왕도요, 영광을 자기 스스로에게 돌리려다가 칠 년을 짐승처럼 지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어도요, 우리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저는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무리 보아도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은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온갖 전쟁과 난리의 소문도 있고, 한편으로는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 하면서 세상 돌아가는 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속고 또 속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요, 우리 주님이 오실 때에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베드로가 우리에게 교훈하신 대로 정신 차리고 깨어 기도하고 믿음과 지혜와 사랑과 겸손으로 신앙생활하는 복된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사 세상 가운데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세상과 더불어 함께 있지 아니하며 깨어 기도하며 믿음과 지혜와 사랑과 겸손한 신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삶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오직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